굿라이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뇨의학과 전문의 고제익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강조한 운동은 늘 달리기였죠. 그런데 달리기라는 운동을 할 수 없는 사람들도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달리기 말고 다른 운동은 효과가 없나? 달리기 외에 성기능 향상에 효과가 있는 운동은 어떤 게 있을까? 이런 의문점이 생길 수가 있죠. 제가 지금까지 가장 많이 받은 질문이 바로 걷기는 안 되나요? 였습니다. 하루 1시간 정도의 걷기는 전립선 건강을 좋게 만들어서 전립선염을 줄이고 그것이 성기능 개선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걷기가 달리기만큼 성기능 개선에 도움을 주냐고 물으시면 사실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걷기는 전립선염으로 인한 성기능 저하에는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심폐기능이나 혈관의 건강, 만성 성인병의 급작스런 개선 이런 것과 연결되기에는 약간 부족한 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속보는 다릅니다. 이런 달리기 직전에 가까운 빠른 걸음은 확실하게 운동이 됩니다. 속보는 걷기와 달리 충분한 정도의 심장을 만들어낼 수가 있고요. 가볍게 달리는 것보다 더 운동이 된다고 말하는 운동 전문가도 있습니다. 빠른 걸음은 중고강도 운동에 충분히 부합할 수 있고 성기능에 도움이 될 수 있다. 걷기로 운동을 하고 싶다면 빠르게 걸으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무릎에 부담이 덜한 다른 운동으로 자전거가 있습니다. 사실 걷기만큼이나 많은 질문을 받았던 게 바로 자전거입니다. 사실 비뇨기과 의사들은요, 자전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정형외과 의사들이 스키나 오토바이 싫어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을 타다가 병이 생긴 사람, 다친 사람들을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좋아하기가 어려운 거죠. 전립선과 자전거의 관계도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실제로 자세가 나쁘거나 안장이 너무 높거나 체형이 자전거에 맞지 않으면 전립선염을 만들기가 쉽습니다. 자전거에 의한 전립선염은 그 옆을 지나가는 발기신경에 악영향을 주고 성기능을 나쁘게 만들 수 있는 거죠. 자전거로 얻은 유산소 운동의 효과를 전립선염으로 다 까먹는 꼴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일부의 문제이고요. 모두에게 적용할 수는 없습니다. 올바른 자세로 달리면 무릎의 부담을 받지 않듯이 올바른 안장 높이를 지키고 적절한 자세를 찾을 수만 있다면 자전거 또한 유산소 운동의 효과를 그대로 누릴 수가 있습니다. 사람마다 몸무게도 다르고요. 골반 모양도 다르고 자전거를 타는 모양도 다르고 안장 높이도 다 달라요. 그 조건 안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떻게 타더라도 전립선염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신체 조건이 있을 것이고, 어떤 분들은 아무리 많이 타도 전립선에 큰 장애를 받지 않는 사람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내 전립선에 자전거가 영향을 주는지 안 주는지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장시간 자전거를 타고 나서 전립선염에 해당하는 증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면 되겠죠.
자전거를 많이 타고 난 다음 날에 오줌 눌 때 찌릿하다거나 아니면 아랫배가 묵직하다거나 한쪽 고환이 아프다거나 하는 증상이 생기면, 아, 나는 자전거를 타면 전립선의 부담을 좀 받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수십 킬로가 넘는 긴 거리를 자전거를 타고 나서 정액에 피가 섞여 나왔다, 아니면 사정 후에 불쾌감이 며칠씩 나타난다. 이럴 때는 안장의 높이를 조절하시고 자세를 바꿔보시고 달리는 거리를 줄여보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전립선염의 증상을 조절할 수 있다면 괜찮은데요. 어떻게 해도 전립선염의 증상이 계속된다면 성기능을 위해서 자전거 운동을 선택하는 건 옳지 않겠습니다. 그렇다면 무릎, 발목 다 좋지 않은 분들은 어떨까요? 이런 분들은 달리기, 자전거, 등산 모든 부분에서 지장을 받죠. 하지만 이런 분들도 희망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할 수 있는 운동이 바로 수영입니다. 수영은 물속에서 하는 운동이라서요, 관절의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특히 다리 관절 쪽에 무리를 주지 않아서요, 시립 수영장 같은 데 가보면 노인분들을 위해서 다양한 시니어 프로그램, 수영 프로그램들이 운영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수영은 관절의 부담이 적은 거죠. 다만 수영은 수영장에서만 할 수 있기 때문에 지역에 따라 갖춰져 있는 정도가 다릅니다. 그래서 장소의 제약, 시간의 제약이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법에 따라가 좀 다르겠지만 어깨가 나쁜 분은 배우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죠. 하지만 이런 단점의 영향이 없는 분들이라면 수영 또한 좋은 유산소 운동이 될 수 있으니까 적극적으로 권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운동으로는 복싱이 있습니다. 복싱하면 떠오르는 것이 바로 줄넘기죠. 줄넘기는 달리기와 같은 방식으로 하체를 자극하지만 독특하게도 달리기에선 아프던 무릎이 줄넘기에서는 안 아픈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달리기를 대체할 운동으로 줄넘기 또한 시도해 볼 만한 종목입니다. 줄넘기는 기구도 저렴하고요, 공간의 제약도 잘 받질 않아요. 달리기를 하기에는 마땅하지 않은 지역에 사는 분들도 줄넘기 할 공간 정도는 찾아내기가 쉬울 수 있습니다. 달리기 대신 줄넘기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복싱을 가서 샌드백을 치거나 섀도우 복싱 같은 걸 하는 것도 큰 유산소 운동이 됩니다. 사실 제가 복싱을 좋아해서 이제 배운 지 한 2년 정도 돼가거든요. 제가 운동하는 곳에는 무릎이 나빠서 다리의 움직임을 최소화하면서 팔을 매섭게 쓰는 그런 복서들도 계십니다. 그분들은 줄넘기도 안 해요. 무릎이 아파서. 대신 땀이 흠뻑 흐를 만큼 샌드백을 오래 칩니다. 다만 샌드백을 칠 때 이렇게 훅 자세, 어깨를 너무 많이 쓰다 보면 어깨 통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앞뒤로 뻗는 것과 어퍼컷 정도 이렇게 하시면서 방법을 찾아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충분히 달리기에 준하는 유산소 운동을 복싱으로도 만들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복싱이라고 말씀드리면 맞는 게 겁이 난다든지 어디든지 가면 줄넘기만 일단 3달 시키지 않을까 이런 게 걱정이란 말을 정말 많이 들어요. 하지만 제가 다닌 세 곳의 복싱장 모두 그런 곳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복싱 코치님들도 사실 먹고 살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줄넘기만 시킨다 이런 건 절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스파링도 원치 않으면 절대 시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저 샌드백을 칠 때 타격감을 즐기시고 섀도우 복싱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기술만 익혀도 온몸에 땀이 줄줄 흐를 수 있는 정도의 운동량을 뽑아낼 수 있는 것이 바로 복싱입니다. 그러니까 달리기 이외의 유산소 운동을 찾으시는 분이라면, 또는 다리 쪽의 장애로 충분한 움직임을 만들기 어려운 분이라면 의외의 제안이겠지만 복싱 한번 생각해 보시길 권유해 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운동 해보시면 좋을까요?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 오늘은 성기능에 도움이 될 만한 다양한 운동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